없었어. 이거 지금 녹화되는 거야. 편집해갖고 유튜브 올려. 야, 맛있겠다, 야. 장난이라고? 추워? 왜 이렇게 얼굴이 하얘? 뭘 다 먹어? 잘 놔, 알았지?
어머, 근데 딱딱 맞아서 간 것 같아.
어, 4번이다.
나 이거 1번이냐? 내 거는 아니다, 일단.
이거 우리 거야? 또 느낌상 내 거 아니야. 자, 빨리 천천히 봐. 그렇지? 위에도 봐야지, 위에도. 어.
이거 찾아. 찾아. 종이, 종이. 찾아. 또.
세 개 찾았어?
한 가지씩 골라가세요. 한 가지씩. 한 가지씩 골라가세요. 한 개, 한 개. 황수야, 여기 한 번만 봐봐. 하나, 둘, 셋. V, V. 웃어.
왜 안 웃어?
계속 가. 해야지. 얼른.
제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은 접니다. 안녕. 자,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나 자신이요.
나 자신이요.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이미정이요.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황민경이요.
제일 사랑하는 사람은 황민경이요.
이거는 저기 뭐야? 어디?
그만 꺼.
다 읽었다, 다 읽었다.
아니, 그 젖을까봐. 젖을까봐.
여기 없는데요?
아씨, 물튀기 안 돼, 이거. 이거 뚫린 길이야? 뚫린 길이야? 이야, 이거 봐. 대박이다. 와, 종류. 차 온다, 차 온다.
알았어? 같이 가. 뭐뭐 샀어? 뭐뭐? 너 그럼 다친다? 아니야? 월화거리 소원 물고기래? 내려! 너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시고 앞으로. 내 모자가 똑같다. 그래. 야, 어디 거라고?
경산.
경산? 경산 대추가 유명해? 여기다 오징어 회가 있는데요? 아니, 너네는 어디 가서 왠지 이름 걸고 하는 데면 너도 튀어.
이거 빼.
엎었어. 채야, 반반. 채야 어딨니? 우와. 두 개 그만. 보여줘봐, 삼촌. 이게 뭐야? 가.
아방 조심히 가.
가. 갈게.